Roof rack도 살짝 밑으로 뚝 떨어지는 라인이 보이시죠? 타이어가 앞뒤 피렐리사의 새 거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헤드룸 너무 여유롭고요. 그리고 legroom도 부족하지가 않아요. 외관 컨디션도 너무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정성중고차 대표 정성도입니다. 아직도 중고차 구매하는데 알선 수수료를 내고 구매를 하신다고요? 이거는 정성중고차에서는 정 떨어지는 일이고 상상도 못할 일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타 유튜브나 다른 사이트에서 보신 차량 10만 원이라도 무조건 저렴하게 판매를 하고 있고요. 차량 구매 시에는 최고급 코일 매트와 출고보험까지 무료로 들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차량 리프트 띄워주고 차량 점검해주는 거 돈 받지 않습니다. 원하신다면 언제 어디서든 다 해드릴 수가 있는 조건이고요. 네, 오늘 준비한 차량도 예쁘게 만나보시죠.
장성카 오 장성카.
안녕하세요, 정성입니다. 산타페도 봤을 때는 좋습니다. 산타페도 뭐 디자인적으로 뭐 처음에 나왔을 때도 그렇고 정말 좋은 차량인데, 뭔가 우리 고객님들은 국산 SUV에 대해서는 눈이 많이 안 가나 봐요. 그래도 뭐 QM6 키로수 좋은 애들, 아니면 팰리세이드 뭐 이런 애들은 그래도 인기가 많은데, 국산 SUV는 수입 SUV보다 뭐 크게 인기가 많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국산 비율보다 수입 SUV 비율을 조금 더 두고 있는데, 그리고 수입 SUV가 더 싸요. 국산 SUV보다 수입 SUV가 가성비적인 측면에서는 조금 더 싼데, 이제 수리 같은 거 그런 것들 때문에 걱정이잖아요. 오늘 준비한 차량은 1,000만 원 초반대에 뭐 준중형 SUV라고 할 수 있는 차량을 준비를 했는데요. 제가 오늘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할 거예요. 오늘 준비한 차량은 레인지로버 이보크 차량으로 준비했는데요. 저희 정성중고차에서 랜드로버 차량 정말 많이 판매를 하죠. 그래서 랜드로버의 전문점이라고 생각을 하셔도 될 것 같은데, 일단은 이 이보크 디젤 차량이잖아요. 2.0 인제니움 엔진이 탑재가 되어 있는데, 말도 많고 탈도 많고 뭐 솔직히 저도 좋다고는 말을 못 하겠어요. 하지만 얘네들이 뭐 리콜까지도 해놨고 리콜도 타이밍 체인 이행이 됐던 차량이기 때문에 준비를 한번 해봤고요. 무엇보다도 금액적인 측면에서 상당히 메리트가 있기 때문에 준비를 했어요. 오늘 준비한 차량은 키로수도 되게 좋거든요. 그래서 준비를 했고, 지금 후면부부터 보여드린 이유는 페이스리프트가 된 차량이기 때문에 테일 램프 그리고 실내의 내비게이션 또한 조금 더 커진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실내도 베이지 시트가 탑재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차량 스펙 바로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17년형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차량 키로수는 87,200km 주행한 차량입니다. 성능 기록 보면요, 리콜 이행이 됐던 차량이며, 네, 트렁크 단순 교환만 있는 차량입니다. 그래서 후면부부터 보여드리는 이유도 있어요. 트렁크가 이렇게 단순 교환이 됐지만 단차가 안 맞거나 다른 특이점, 도장 같은 거 이상한 거 전혀 느낄 수가 없거든요. 그리고 우리가 눈으로 봤을 때는 전혀 모른다. 하지만 판매 금액은 더 내려왔다, 시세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까 뭐 수리 같은 거 설명드린다 했잖아요. 얘네들의 가장 큰 고질병은 EGR, EGR 쿨러, EGR 필터 뭐 이런 쪽인데, 아니면 DPF 쪽도 있고요. DPF 같은 경우에는 차를 많이 타주면서 클리닝도 한번 해주면 되지만 EGR 필터 같은 거는 우리가 관리를 할 수는 없잖아요. 저희 정성중고차에서는 협력업체 이용하면은 28만 원의 EGR 필터 교체가 가능합니다. 사전에 EGR 필터를 교체해 놓으면 쿨러까지 교환해야 되는 경우가 극히 드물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랜드로버 같은 경우에는 지방에 있는 공업사에서 EGR 필터 가는데 100만 원 돈 부르더라고요. 그래서 수리비가 부르기에 따라서 천차만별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저희는 저희한테 차량 구매하고 나서 1년이 지나든 2년이 지나든 수리업체, 뭐 타이어업체 이런 거 다 설명드리니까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차량 판매 금액은 1330만 원에 판매할 예정입니다. 네, 후면부 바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위쪽으로 보면 루프 윙도 탑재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 약간 스포티를 위해서 태어난 차량 같아요. 그리고 roof rack도 살짝 밑으로 뚝 떨어지는 라인이 보이시죠? 그래서 쿠페형 SUV의 느낌도 주는 차량이다. 그리고 이런 뒷부분들 모형들을 보면 약간 직각으로 되어 있어서 로봇의 느낌을 주는 차량도 같아요. 뒷모습만 봤을 때는 뭔가 트랜스포머에 나오는 것처럼 변할 것 같은 그런 차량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하단부 아래쪽으로 이렇게 머플러 TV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네요. 네, 전동 트렁크 장착되어 있으며 후방 감지 센서 얹어져 있고 후방 카메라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1,000만 원 초반대에 전동 트렁크가 탑재가 되어 있다는 것만 해도 벌써 옵션 괜찮네 라는 말이 나올 것 같고요. 위쪽을 지금 저희 직원이 비춰주고 있는데요. 트렁크 위쪽에도 짐을 많이 실을 때 스크래치가 많이 나잖아요. 상당히 괜찮다라고 느껴지고 있습니다. 하단 부분 보면은 이 플라스틱 부분들 제가 제일 먼저 보는 부분들이에요. 그래서 깨끗한 상태 그대로 유지하고 있고요. 실내로 이렇게 살짝 보여지는 베이지 시트 또한 아름답게 느껴지네요. 트렁크 내장재 상태도 깔끔한 차량이며, 네, 하단부 보여드릴 건데요. 이쪽에는 스페어 타이어가 구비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폴딩이 가능하기 때문에 뭐 차박이나 차크닉은 조금 힘들겠지만 그래도 긴 짐이나 큰 짐 실으실 때는 여유롭게 실을 수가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측면부로 넘어왔습니다. 오늘 가장 좋은 거는요, 타이어가 앞뒤 피렐리사의 새 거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새 거라고 하니까 조금 이상한데 tread가 90% 이상 100% 가까이 남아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2열 공간도 궁금할 것 같아요. 2열 공간 제가 한번 앉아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2열 제가 탑승했는데 제가 키가 185 정도 됩니다. 하지만 헤드룸 너무 여유롭고요. 그리고 legroom도 부족하지가 않아요. 국산 뭐 코나 티볼리 이런 거 타면은 저는 낑겨서 가거든요. 근데 이 차량은 상당히 여유롭게 느껴지고 armrest도 있기 때문에 뭐 컵 홀더 같은 거 이용하셔도 되고, 그리고 시트 컨디션 보여드릴게요. 이 랜드로버나 재규어사의 시트들은 앉으면 앉을수록 사용감이 조금 다른 차보다 더 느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2열도 보면은 사용감은 느껴지는데 뭐 때가 타고 그런 건 아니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위쪽으로 보이는 글라스 루프도 광활하게 펼쳐져 있기 때문에 개방감 또한 훌륭한 차량이다 라고 저는 느끼고 있습니다. 네, 측면부 조금 더 설명드리고 앞쪽으로 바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측면부 넘어와서 C필러 쪽부터 차량 외관 컨디션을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방금 C필러 쪽에 통창도 하나 있었고 외관 컨디션도 너무 좋습니다. 외판도 외판인데 이 하단부에 이 플라스틱 부분 있잖아요. 여기가 색이 많이 바래거나 아니면은 스크래치 같은 것도 많이 보여요. 이런 휠 가드 같은 부분도요. 근데 상태가 너무 좋고 원래 색상 그대로 유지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타이어도 제가 자세히 비춰드릴게요. 그냥 완전히 새 타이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전면부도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면부 넘어왔습니다. 전면부 헤드램프는 살짝 얄쌍한 눈매를 가지고 있는 차량이며 하단부에도 BMW랑 비교해보면은 BMW도 비슷하죠. 이 안개등 커버 쪽이 M 스포츠를 닮은 것처럼 스포티한 느낌이 가져다 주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동글동글한 느낌이 조금 나고 있는데요. 위쪽에 캐릭터 라인도 이 가운데 쪽에 굴곡이 딱 젖어 있어서 나는 준중형 SUV는 아니다 라고 말을 하는 것 같아요. 전방감지 센서 탑재가 되어 있으며 라이트 워셔도 지금 보이고 있어요. 네, 지금까지 외관 살펴봤는데요. 1,000만 원 초반대 이 정도 컨디션 간만에 보시는 것 같죠? 저도 이보크 오랜만에 준비를 했어요. 원래는 막 블랙팩 작업되어 있고 조금 튜닝되어 있는 차량들 준비를 많이 했잖아요. 오늘은 키로수 좋고 연식 좋고 차량 컨디션 좋은 차량으로 준비했으니까 1열 들어가서 옵션 설명드리고 엔진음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장성카 오 장성카.
네, 1열 탑승했습니다. 1열 공간성도 전혀 부족하지 않다고 느껴지고 있고요. 시트 컨디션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등받이 부분은 사용감이 많이 느껴지진 않는데 이렇게 아래쪽으로 보면은 사용감은 느껴지는 차량이에요. 그래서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제가 비슷한 색상을 찾아서 방석 같은 거 좀 일체형으로 씌울 수 있는 거 이쁜 거 제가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코일 매트는 덤이고요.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아몬드 베이지라는 색상이에요. 앞쪽 대시보드 쪽에도 보면은 똑같은 색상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아래쪽으로 전동 시트 장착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메르디안 스피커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계기판 바로 보여드릴게요. 네, 계기판상 키로수 87,217km 주행한 차량입니다. 핸들 보여드릴 건데요. 랜드로버 핸들은 정말 잘 만든 것 같아요. 큼지막하고 조작하기도 편하게 이렇게 버튼들도 잘 나와 있고요. 좌측에는 핸즈프리, 좌측 하단에는 핸들 열선도 장착되어 있으며 크루즈 컨트롤 기능 탑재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네, 후기형부터는 이렇게 디스플레이가 조금 더 넓어지는 차량이다. 그리고 내비게이션 장착되어 있습니다.
네, 인컨트롤 앱스에 들어가면은 핸드폰 연동도 가능한 차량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 후방 카메라 화질도 선명합니다. 가이드라인도 매끄럽게 잘 움직이고 있고요. 아래쪽으로 보시면은 공조기 기능들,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경사로 저속장치 주행, 다이얼 방식의 기어봉, 그리고 제가 항상 설명드리죠. 노면 설정할 수 있는 그립 컨트롤. 이 차량은 TD4 사륜 차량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하단부에는 두 개의 컵 홀더, 위쪽으로는 ECM 룸미러 블랙박스, 그리고 디젤 차량들 제가 설명을 드릴 때 뭐 진짜 제가 거짓말을 치는 게 아니라 오늘 이렇게 준비한 이보크 같은 경우에도 앉았을 때 특유의 디젤음은 앞쪽에서 들립니다. 하지만 엔진 진동이 뭐 엉덩이 시트 쪽으로 느껴지는 것도 전혀 없고, 핸들을 만졌을 때, 도어 트림을 만졌을 때도 엔진 진동이 느껴지는 거 없습니다. 그리고 기어를 이렇게 변속을 했을 때 더욱더 심하게 느껴지는데 살짝의 진동은 있습니다만 엔진 미미나 미션 미미, 마운트 같은 것들도 깔끔한 상태로 지금 손상되지 않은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라고 저는 느껴지고 있고요. 엔진음 듣고 영상 마무리해 보시죠. 네, 엔진룸 개폐했습니다. 엔진음 들어보시죠. 네, 연비는 15km 가까이 나오는 차량이고요. 오늘 보신 차량 마음에 드시는 분은 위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중고차는 정성중고차.
정성이었습니다.
내 차 살 때 정성중고차. 내 차 팔 때 정성중고차. 하위 매물 절대 없는 실매물.